Co jest, gościu, nauczyć się jeździć? Tak. Wrzucasz jedyneczkę, leciutko sprzęgło puszczasz i jedziemy w prawo, więc kierunkowskaz.
Jedyneczka, no. Dobra.
No bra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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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bra.
Kierunkowskaz, dobra, okej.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번지넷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살펴봐야겠죠? 내용은 짧아요. 첫 내용은 이번 주에 공개된 프론티어 체제에 있을 솔로 작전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합니다. 솔로 작전은 솔로 플레이어들에게 친화적인 10분짜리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공식 한글 번역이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베스퍼의 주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초 클리어 세 파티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으며 speedrun 스트리밍에 대한 정보도 언급되어 있죠. 한국은 따로 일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언급만 하고 넘어갈게요. 다음은 이번 에피소드 망령에서 사용되는 토닉 시스템에 대한 정보입니다. 어떻게 토닉을 제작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하고 있죠. 토닉 같은 경우 처음 제작할 때는 일반 버전이 있고 일반 버전을 제작하다 보면은 희귀 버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희귀 버전을 제작하다 보면 전설 버전이 등장하죠. 이렇게 높은 등급의 토닉 같은 경우 더 구체적인 전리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속시간도 더 길어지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토닉을 제작하면 아이도에게서 전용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퀘스트를 통해서 전용 업그레이드를 개방할 수 있고 1막 가장 마지막 업그레이드는 모든 토닉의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업그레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재료 같은 경우 인게임 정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번지넷에서 언급하지는 않으며 몇몇 재료들은 특정 활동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소지품에서 액세서리 쪽을 확인해 보라고 이야기하네요. 여기서 언급된 특정 활동이라는 것은 곧 있을 고대의 감옥과 경이 임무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다음은 데스티니 라이징에 대한 정보입니다. 중국 회사 넷이즈가 개발하고 배급을 하는 이 모바일 게임은 데스티니의 평행 우주 타임라인을 가진 완전히 새로운 모험을 선사하며 어둠시대 이후의 시간대의 스토리를 탐구합니다. 11월 비공개 알파 테스트를 모집하고 있으며 전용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먼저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국은 언제 진행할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배급까지 넷이즈에서 하는 것을 보면 넷마블의 마블 퓨처 파이트처럼 개발과 배급을 하지만 IP 라이센스 비용을 따로 지불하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다음은 허리케인 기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10월 31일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문양을 받고 싶으시다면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양은 생각보다 이쁘더라고요.
다음은 베스퍼의 주인과 관련된 배경화면을 공개했습니다. 관심이 생기신다면 파일 챙겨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챙겨놔야겠네. 다음은 강철 깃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강철 깃발은 11월 5일에서 6일 때쯤에 진행되는 것으로 정보를 전달했지만 11월 26일에 진행이 된다고 정정했습니다. 첫 번째 주간은 점령, 두 번째 주간은 곡물로 진행됩니다. 아무래도 가면축제가 이때쯤에 시작하니까 미룬 것으로 보여요. 마지막으로 알려진 문제 같은 경우 너무 많아서 일부만 이야기를 했을 때 헬름 쪽 착륙 지점을 이용해도 시장지구로 이동하는 문제, 망령 에피소드 1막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 주간 경위 임무에서 최고급 장비를 받을 수 없는 문제, 구원의 경계가 최고급 장비를 지급하는 점을 목적지에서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문제, 맹공격에서 50라운드를 완료하고 마지막 상자를 받을 때 가장 먼저 여는 사람만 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문제, 길잡이를 3번 이상 완료하면 보상을 지급하지 않는 문제, 베스퍼의 주인에서 바이러스 매개체를 가진 반달이 때때로 특정 조건 때문에 생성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언급했다시피 마스터 난이도에서 계략 방어구가 등장하지 않으며 일부 비밀 코드가 일관되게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일부 유저분들은 토닉 자체를 제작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캐릭터로 로그인을 해서 제작하면 가능하다고 하는데 100% 해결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제작팀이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번지넷 소식은 여기까지고 다음 내용은 안료, 초흑이 언제 다시 파밍 가능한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간단하게 모든 것을 검정색으로 만드는 안료이죠. 이거는 가을 할로윈 컨셉의 가면축제 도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확인됐다고 합니다. 가면축제는 10월 30일쯤 진행되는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초흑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가면축제에서 나오기를 고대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정리한 내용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이렇게 보면은 번지가 늦긴 했지만 그래도 말한 거는 지키긴 하네요. 잠자리를 다른 방식으로 얻게 해주는 것이라던가 초흑도 언젠가 다시 획득할 수 있게 해주겠다처럼 말이죠.